그 중에 가장 애착 가는 제품은 제가 추측하기로는 아마 베어 그레이프? 맞아요?
정확하시고 그렇게까지 잘 될지는 사실 몰랐던 것 같아요. <laughs>
베어 시리즈 나오고 나서 컨텐츠 찍었거든요. 찍자마자 영상 편집하면서 했던 말이 아 이거 진짜 대박 나겠다. 왜냐면 너무 예쁜 거예요, 색깔이.
궁금한 거 있어요. 저희가 항상 불닭볶음면 먹을 때마다 궁금했던 게 불닭 만든 사람 인센티브. 근데 그건 이제 밝혀졌단 말이에요. 그럼 이제 베어 그레이프 만든 사람 인센티브 얼마나 받았나요?
이
내 아픈 손가락 제품이 있는지?
음. 누즈 립 추월.
틴트가 아닌데 광택도 진짜 잘 나고 색깔도 예쁜데 판테놀 뭐 만 피피, 만 피피엠인가 오천 피피엠인가?
맞아요. 오백 피피엠.
오백 피피엠. <laughs> 근데 그게 왜 아픈 손가락이에요?
사실 그러니까 롬앤에 비, 롬앤에 비해서 많이 각광을 못 받은 게 너무 아쉬웠어요.
많이 팔렸잖아. 응. 음.
저는 용기도 진짜 신경을 많이 썼었는데 예, 독특하게 생겼다 보니까 호불호가 많이 갈린단 말이에요.
예쁘지.
같이 만들었던 사람들은 아직까지도 너무 제품을 만족해서 쓰고 있는 것 같아요.
음.
저 근데 또 하나 더 얘기하고 싶은 게 웨이크메이크의 이 water blurring layer tint라고 웨이크메이크에서 출시한 게 있거든요.
에, 에, 에. 음.
Water to blur 제형인데 이게 진짜 안 건조하고 보고 감명 깊게 봤던 후기 중에 하나가 비엠분이 힘 조절 잘못해서 완벽한 틴트를 만들어버렸다라고. <laughs> 퇴사하고 이게 런칭이 됐다 보니까 네, 제형 컬러까지 제가 다 잡고 나온 거예요.
뭐 제형부터 잡았어요? 음.
그 리뷰를 딱 보고 약간 제삼자 입장에서 이제 저는 런칭을 바라봐야 하는 입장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되게 감명 깊게 봤던.
음, 음, 음. 음.